네, 현재 카이엔 쿠페에 탑승해 있습니다. 내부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예비 오너분들이나 현재 오너분들이나 이제 응용을 잘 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제 핸들의 모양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옵션을 넣은 이제 핸들입니다. 그리고 히팅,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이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주면 스티어링 켜진다고 이렇게 열선이 켜지죠. 또 다시 누르면 이제 꺼지고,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현재 오일창 여기 보이시죠? 이 오일창이 있는데, 이 오일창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보시면, 가운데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알림, 검사, 오일양 보기가 있습니다. 오일양을 누르시면 음, 최고치와 최저치가 이렇게 뜹니다. 이걸 보시고 이제 오일을 갈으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검사, 검사를 누르시면 다음 정비까지 이만 팔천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뜨고, 오일 교환은 만 삼천 킬로미터 이후에 교환하면 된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교환하면 된다. 이렇게 뜨죠. 여기 보시면 이제 스포츠 chrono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옵션을 넣으면 이제 여기에 다이얼이 이렇게 생기고, 여기 이렇게 chrono 초침 시계가 들어가죠. 그럼 이걸 이제 지금 노멀 모드입니다. 노멀 모드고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게 individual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노멀, 스포츠 여기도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까지. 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게 섀시 높이가 있어요. 이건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옵션이 들어가야 생기는 건데, 차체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가장 높게도 할 수 있고 이제 낮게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항상 보통 주행에서는 낮게 설정을 해 놓습니다. 낮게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그리고 섀시가 있어요. 이건 이제 피에이에스엠이죠. 피에이에스엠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서스펜션 강도를 조절하는데, 코너링을 돌 때 더 딱딱해지느냐 안 딱딱해지느냐 이제 그 차이가 생겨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드 다이얼 버튼이 있는데, 스포츠 플러스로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게 두 칸으로 켜져요. 그리고 차고 높낮이가 이렇게 낮게 설정이 자동으로 됩니다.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배기 시스템도 알아서 켜지고, 이제 스포츠 플러스 섀시에다가 섀시 높이는 낮게 설정이 자동으로 된다. 자, 이제 individual은 어떤 거냐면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저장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겨찾기를 한꺼번에 모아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포츠 배기 시스템을 항상 켜놓습니다. 빨간불 들어오죠. 그리고 스포일러도 항상 올려놓습니다. 이거 올라가죠. 그리고 섀시 높이는 항상 제일 낮게.
네, 그렇게 해놓고 이 섀시는 스포츠. 네, 여기 한 칸만 켜놓는 거죠. 이렇게 해놓고 start and stop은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고 켜지는 건데, 신호등에 잠깐 이렇게 정차했을 때 저는 그냥 이걸 꺼놓습니다. 약간 이질감이 있어서 그냥 꺼놓는 건데, 이렇게 해놓고 여기 위에 보시면 아이엔디라고 있어요. 인디비주얼로 저장하라. 이걸 누르시면은 개별 모드로 저장된 설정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인디비주얼로 돌리면은 설정이 저렇게 제가 설정한 대로 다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버튼이라고 있어요. 그건 이제 여기는 이제 즐겨찾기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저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전 방송국 트랙 넘기는 거 버튼일 수도 있고, 지도 표시하는 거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스포츠 chrono start and stop 뭐 끄고 켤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하지만 저는 여기다가 주차 보조장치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표시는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런 후측방 모습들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뭐 사이드 이렇게 어느 정도 붙었는지 이렇게 볼 수 있고, 청소 기능도 있습니다. 카메라가 잘 안 보일 때 이 청소 버튼 누르면은 물이 나와서 청소를 해줘요. 네, 그런 기능이고, 네, 이제 옵션 몇 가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포르쉐를 구입하신 분들이라면은 제 개인적으로 정말 필수적인 옵션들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여기 달려있는 스포츠 chrono 옵션입니다. 이 다이얼과 여기 초침 chrono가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핸들의 이 다이얼과 저 초침 시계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 옵션인데, 포르쉐라면은 파나메라나 뭐 마칸, 박스터, 구일일, 카이엔 할 거 없이 전부 다 들어가야 된다는 정말 필수적인 옵션이에요. 나중에 이제 중고로 매각을 할 때도 꼭 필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이건 절대 빼시면 안 됩니다. 이게 빠질 경우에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스포츠라고 보이죠? 이 모드가 따로 활성화가 돼서 스포츠 모드로만 가능해요. 그리고 이 모드가 없으면은 response 모드가 없습니다. 가운데 버튼 한번 눌러볼 테니 이 화면을 봐주세요. 누르겠습니다. 이십 초라고 뜨죠? 스포츠 response. 이십 초 동안 엔진의 최대 성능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드를 만약에 chrono 버튼을 안 누르면 여기 스포츠만 활성되기 때문에 launch control도 안 되고, launch control이 안 되는 이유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없기 때문이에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놓고 왼발로 브레이크를 꽉 누르고, 그리고 오른발로 악셀레이터를 꽉 누르고, 그러면 이제 launch control activity라고 뜨는데 그때 브레이크만 팍 떼주면은 급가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로백 재거나 이럴 때 급가속을 할 수가 있고, 이 chrono 옵션이 안 들어가게 되면은 그걸 할 수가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적인 제일 필수 옵션이 이 chrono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옵션은, 필수 옵션은 여기 피에이에스엠 서스펜션 강도 조절인데, 이건 이제 에어서스를 안 넣더라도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카이엔 쿠페는 기본적으로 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에이에스엠이. 꼭 이걸 선택을 하셔서 서스펜션 강도 조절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 어떤 코너 구간이라도 차량에 치우침이 없습니다. 오히려 승용차보다 더 좋은 이제 코너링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절대적으로 필수 옵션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필수 옵션은 여기 피디엘에스 플러스라는 이 라이트 시스템입니다. 이게 없으면 이제 가운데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 점식이 들어가는데 매트릭스 엘이디 같은 그런 기능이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이렇게 멋진 눈 네 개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스포일러가 반 정도가 열린 겁니다. 하지만 이제 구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게 되면 완전히 펴지게 되는데요. 어, 이것도 정말 카이엔 쿠페에 있어서는 정말 매력적인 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배기구가 오른쪽에 두 개, 그리고 왼쪽에 두 개가 나와서 총 네 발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스포츠 배기 옵션이 없더라도 디자인상으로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스포츠 배기 없이 이렇게 해놓는 거는 전 추천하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스포츠 배기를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포르쉐라면은. 카이엔이기 때문에 이제 가족용 패밀리카가 이제 목적이라서 스포츠 배기를 넣어도 배기 소리가 크진 않아요. 하지만 포르쉐라면은 그래도 은은한 배기 소리는 들려줘야 된다 생각을 해서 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배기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에 이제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차체를 내릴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것은 이제 에어 서스펜션 옵션이 들어간 차량만 가능하게 됩니다. 여기 내려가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차체가 내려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내려갔죠. 바퀴가, 뒷바퀴가.
그리고 앞바퀴 가는 경우는 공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그건 이제 에어서스에서 최대로 낮음으로 설정해 놨을 때 딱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뒷바퀴를 보시면은 확실히 앞바퀴보다 공간이 적다는 걸 보일 수가 있죠. 이제 짐을 내리고 실을 때 편하게 하기 위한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이 어렵다 하시면은 이제 설명서도 한두 번씩은 꼭 정독을 해보시는 게 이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